났어요. 응가? 어. 응가 나왔어? 멍멍 응가 나왔네. 옳지. 하마가 응가를 낳아요. 응가. 응가 나왔어? 어, 응가 나왔네. 하마, 어, 하마 응가 나왔어요. 음. 아, 병아리. 삐약삐약 병아리. 어, 삐약삐약 병아리. 어, 저기도 있어. 어. 삐약삐약 병아리 응가 나왔네. 옳지. 또 말. 응가, 말, 응가, 응가. 말. 따닥따닥 막 응가 나왔어? 응가 나왔다. 악어? 응. 악어 응가 나왔죠요? 응. 응가 나왔어. 헉, 애기가 응가 어떻게? 응. 응가. 응. 근데 응가가 응가가 안 나왔어. 다시 응가. 응가 하니까 응가가 나왔다. 만세. 응? 만세. 다시 만세 해보자니.